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하루에 영상 2개, 포스팅 2개는 조금 힘들지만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퓨릿 수요예측 결과 나오자마자 바로 작성하였습니다. 퓨릿 기업 분석에 대해서는 제가 연휴 전에 이미 작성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전 분석글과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대주주인 한국알콜의 주주를, 한국알콜이 이제 자회사거든요. 이 한국알콜이 주주를 배제하는 듯한 그런 내용들이 많아서 조금 비판적으로 적었었습니다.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가 나쁘면 청약을 안 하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나름대로의 리스크도 점검했고 내용들을 봤으니 한 번 더 수요예측 결과 청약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약 기업부터 보시면 먼저 공모 가격이 밴드 상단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사실 수요예측 결과가 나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밴드 상단으로 박아놨다는 점, 바로 수요예측 결과에 따라서 높일 수도 있는데 안 올렸다는 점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환불일이 아쉽게도 5일이나 걸립니다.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또 연휴이기 때문에 5일이나 걸리고요. 증권사는 미래에셋증권 6일까지 비대면으로 개설하시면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5일이기 때문에 비대청약은 한 번 더 생각하시면서, 이자도 생각하시면서 목표가가 좋겠다 싶으실 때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사기업과 비교인데요. 이걸 잠깐 넣은 이유는 그전 기업 분석 영상에서 했던 얘기지만 한 번 더 간단하게, 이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유사기업과 비교해서 EV EBITDA 쓰는 기업 있습니다. 그리고 PER, PER 쓰는 기업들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두 개를 플러스해서 평균을 내는 기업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퓨릿은 이 평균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PER도 근데 어떻게 구했는지 14와 관련되었고요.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은 솔직히 한솔케미칼, 동진쎄미켐 규모로서 이 퓨릿과 비교하기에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은 그야말로 그냥 참고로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14라는 valuation은 소재주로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것을 큰손들이 믿을까 안 믿을까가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나쁘지 않은 valuation이다. 오늘 나온 수요예측 결과입니다. 수요예측 결과는 경쟁률이 500대 1 정도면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수요예측 제도가 바뀐 뒤에 500대 1도 중요하지만 바로 이 중요한 게 건수, 즉 얼마나 많은 기관들이 참여했느냐, 얼마나 많은 기관들이 이 종목에서 먹을 게 있다고 덤벼들었느냐가 중요한데, 이게 1900대 1이면 요 근래에 나왔던 밀리의 서재나 등등등등 종목들과 다를 바가 없이 많이 참여했다. 그래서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수요예측 결과 중에 가격 분포가 보시면요. 13,000원 초과, 13,000원, 13,000원, 12,000원, 이거 다 밴드 상단보다 훨씬 위거든요. 이게 대부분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밴드 상단이 10,700원이라고 했는데 이것 초과 비율이 굉장히 높다. 10,700원까지 합치면은 거의 대부분이다. 그렇다면 이 위에 있는 결과를 바탕으로 얘네들은 뭐 우리는 12,000원을 하겠습니다 해도 사실은 될 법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않고 밴드 상단 결정했다. 이제서야 슬슬 한국 알코올에서 주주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 밴드 상단 결과, 즉 공모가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무 보유 확약을 보시면요. 일단 3개월 확약 물량 보십시오. 와, 많습니다. 127건. 즉 15일 확약으로 짧게 짧게 건 거 없고요. 그리고 3개월 확약 많고요. 또한 외국계 기관이 지금 신청을 많이 하지 않았다. 그러면 신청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증권 발행 실적이 더 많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 보유 확약 물량 11% 정도인데요. 여기서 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왜냐하면 또 우리나라 증권사는 우리나라 기업들한테, 우리나라 기관들한테는 또 가차없이 의무 보유 확약을 걸기 때문에 요게 또 가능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40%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제가 봤을 때 한 20, 30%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 유통 물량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타 기존 주주가 110만 주 정도 있습니다. 이 물량이 적으면 문제가 안 되겠으나 일반 투자자, 우리 같은 공모 일반 청약자들의 물량보다도 더 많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우리가 갖고 있는 10,700원보다 더 작은 가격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솔직히 우리보다 더 유리한 입장이다. 언제든지 팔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유통 가능 금액을 계산해 보니까 565억인데요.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은 아직 계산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증권 발행 실적이 나오고 난 뒤에 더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로 했고요. 근데 많이 줄어들더라도 400대 후반, 뭐 평이하면은 한 500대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퓨릿에 대해서 간단한 저의 생각을 정리하면요. 제가 그전 영상에서, 이전 영상 안 보셨으면 꼭 보십시오. 주주를 똥으로 아는 그룹이다. 이제 슬슬 눈치를 보고 있다. 이 밴드 상단 공모가 10,700원도 이거 약간 눈치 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부 거래가 많다고 했습니다. 소재주인데 그룹 계열사에 이제 납품을 많이 합니다. 이것을 사실은 남들은 안 좋게 보는데 요 기업은 오히려 IR 자료에 떳떳하게 되면서 우리는 이것 때문에 더욱더 거래가 잘 되고 매출처가 확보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쨌든 내부 거래로 저는 재무 마사지가 있지 않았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기존 주주도 역시 많고요. 그래서 요 내용들을 한 번 더 보시려면은 저의 기존 영상, 퓨릿 영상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중요한 점, 여러분들 이거 왜 보십니까? 결국에는 돈 될까 안 될까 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목표가를 60% 정도 오르지 않을까. 왜? 저는 딴 거 없습니다. 공모가격, 이번 유통 물량 아니고요. 이 공모 가격이 나쁘지 않아서 한 60% 정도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12,000원, 13,000원 결정됐으면 수수료가 2,000원인데 이거를 저희가 뭐 청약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60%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균등 청약은 할 생각이 있다. 그리고 플러스 혹시 이자 없는 현금 이용하시는 분들은 뭐 비례 청약을 해도 손해는 안 보지 않을까. 왜냐? 이 수수료는 바로 균등해서 뽑아 먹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저의 의견 목표가 약 17,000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정확한 내용 그리고 저의 생각을 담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